여러분, 안녕하세요.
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투 고 말다. 고 말다. 일. 결과가 아쉬움, 섭섭함. 이. 좋은 결과, 의지. 고 말다. 일. 결과가 아쉬움, 섭섭함. 원하지 않은 결과가 나옴. 휴가가 끝나고 말았다. 등산로에서 뛰더니 넘어지고 말았다. 이. 좋은 결과, 의지. 드디어 성공하고 말았다. 내일부터는 아침에 꼭 뛰고 말겠다. 이번엔 고 말다를 사용한 예문을 같이 볼까요? 비가 와서 축제가 취소되고 말았다. 결혼까지 생각한 애인과 헤어지고 말았다. 화장품을 다 쓰지도 않았는데 또 사고 말았다. 여러 번 고민하고 도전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다. 할 말은 하고 말겠다. 나쁜 기억은 다 지우고 말 거야. 다음에는 그 사람을 꼭 만나고 말겠어. 이번 시험에서는 꼭 오 급을 따고 말겠어요. 이번엔 여러분이 고 말다를 사용해 예문, 대화문을 만들어 보세요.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고맙습니다.